네, 반갑습니다. 네, 교회를 온 지 한 이제 좀 한 달 조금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아직까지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 계시죠? 한번 발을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제 이름 모르시는 분. 예. <laughs> 그렇죠. 그래도 우리가 같은 이제 신앙 공동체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서로가 서로의 이름을, 원래 이제 나이가 40이 넘으면, 저도 이제 50인데 이제 이 이름을 한 세네 번 들어야지 기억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노멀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제 이름을 기억하시는 게 쉬운 게 좀 제 나이 또래는 아실 거예요. 활명수, 가스명수 아시죠? 네, 그래서 그 앞에다가 차자만 붙이면 돼요. 아마 죽을 때까지 잊어버리지 않으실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코미디언은 박명수가 있는데 교회는 차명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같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뭐 저도 다가가곤 하지만은 이제 여러분도 오셔서 저 누구 누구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또 이제 한 세 번만 소개하면 이제 그 이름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기억하면은 사실 목사는 뭐 하겠습니까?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에게 이름을 소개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날 때마다 기도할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면은 누구누구 집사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시면은 제가 기억하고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그 3대째 그 믿음의 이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저희 할머니가 예수님을 믿고 또 어머님이 믿으시고 또 아버님 믿으시고 저까지 이렇게 3대째 믿음의 가정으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보다 좀 늦게 신학을 하셨는데 이제 형님이 이제 지금 수원에서 개척교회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그 집사람 아내 쪽으로는 큰 처형이 여자 목사님이시고, 그리고 둘째 처형이 권사님이시고, 막내 처제가 또 신학대학원까지 했는데 또 남편을 또 집사님을 만나가지고 또 잘 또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죠. 이런 그 믿음의 가정에서 제가 굉장히 자랐고요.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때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이제 부모님이 교회를 나오시고 또 교회에 나오는 게 좋았고 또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기 때문에 굉장히 교회에 나가는 것이 자연스럽고 했지만, 제가 17 되던 해에 이렇게 찬양 집회에 참석했었는데, 그때 정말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한 2시간 동안 이렇게 그 눈물이 그치지 않는 거 있잖아요. 근데 슬퍼서 우는 거면은 진짜 참 좋지 않았는데 이게 기뻐서 눈물을 한 2시간 흘리니까, 야, 그게 정말, 그게 17의 나이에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이 깨달아지니까 그게 굉장히 그 북받쳐 오르면서 그때 이제 고백하는 거죠. 아, 내가 좀 평생을 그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싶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일반적으로도 살 수 있지만 이렇게 좀 풀타임으로 하나님을 위해서 인생을 드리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신학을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신학대학원을 마치고 이제 선교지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선교지는 보통 중국으로 갔는데, 보통 중국 가면은 사람들이 저한테 중국어를 막 물어봐요. 그래서 물론 중국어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있었던 곳은 위구르족이었는데, 여러분 신장 위구르 자치구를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Northwest China인데 옆에 이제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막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한 1,000만의 그 인구인데, 그 위구르족이 이렇게 믿는 종교는 무슬림입니다. 그래서 4년 반 동안 이제 거기서 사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면 여러분 별로 피부 안 와닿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저 위구르어를 한번 배워볼게요. 자, 저를 따라 보겠습니다. 후다, 스즈니, 쉐이드. 아, 잘하시네요. 후다, 하나님이, 스즈니, 당신을, 쉐이드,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알타이 언어라서 이 문법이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흡사성이 있는데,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후다 스즈니 쉐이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후다 스즈니 쉐이드. 그렇죠. 여러분 지금 이제 여러분이 센트럴 아시아를 가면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위구르 이런 지역 가면 여러분이 만약에 후다 스즈니 쉐이드 하면 놀랄 거예요. 오, 에살람 알레이쿰, 벨레쿰 아살람 하면서 막 얘기를 걸어올 거예요. 여러분이 굉장히 중요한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4년 반 동안 선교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렇게 많이 외쳤어요. 그래서 참 쉽지 않았지만 또 세례도 또 주고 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고 참 그 귀한 열매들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시진핑이 이제 중국을 닫았죠. 그래서 2012년 이제 겨울 끝자락에 거의 많은 선교사들이 나오고 이제 13년, 14년 지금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거의 다 추방돼서 나왔고요. 그래서 그렇지만은 그 예수님을 믿고 영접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가슴 속에는 예수님이 남아있는 것이죠. 지금도 아마 남아있고 어느 날, one day, 어느 날 하나님이 중국 문을 여실 때 그 예수님을 영접했던 많은 위구르 사람들이 함께 나와 예배하게 되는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참 그런 은혜가 있었고요. 그래서 해외 선교를 마치고 또 한국에 와서 또 국내 목회를 익히고 또 이제 캐나다 사스케추안에 있는 리자이나에 또 와서 이민교회 사역을 배우게 되고 또 지금은 또 이 아름다운 캘거리에 이렇게 와서 또 여러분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귀하고요. 그래서 지금 그 중고등부를, 청소년부를 섬기고 있는데, 지난주에 한 8학년짜리 애가 그러더라고요. 갑자기 왜 요한복음을 계속 하냐고. 그래서 나 너무 귀한 말씀이고 요한복음이 정말 중요하다 했더니 중요하긴 하죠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더니 하는 말이, 오, 제가 이렇게 외치게 했던 구절을 외우는 거예요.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래서 The look, the Lamb of God who takes away the sin of the world. 그거를 외우는 거예요. 그러고 이렇게 빵 한 조각을 먹고 유유히 사라졌죠. 그래서 이번 주도 그 아이가 기대되고, 청소년부에 대한 비전은 그런 것 같아요. 그 어떤 많은 프로그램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이 한 말씀 한 말씀이 이 아이들 안에 와닿을 때 평생을 기억하면서 내가 왜 예수를 믿나, 그건 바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10대 때 왜 믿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벌써 8학년 때 그 사실을 알게 되는 게 얼마나 귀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9학년, 10학년 졸업할 때까지, 대학을 들어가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가 왜 예수를 믿는지, 왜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되는지, 아, 그렇구나, 나의 죄를 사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때 참 청소년부에 거기에 바로 비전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 주실 때 청소년부가 아이들이 복음으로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그 복음으로 무장되고 또 예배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그런 중고등부가, 청소년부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영어로 설교를 안 하다가 영어로 설교를 하고 있는데 굉장히 headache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마 영어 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래서 저에게 폭포수와 같이 영어가 방언으로 막 터지고 막 생활의 영어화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참 그런 은혜를 위해서 함께 또 청소년부가 그런 은혜 가운데 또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련중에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기로 원합니다. 시련 중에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 땅 가운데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예수님을 영접하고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이 순례의 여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참 우리 인생 가운데 기쁜 일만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이렇게 좀 평안할 만하면 또 우리에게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또 정말 또 잠잠했는데 또 아픔이 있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민을 와서 여러분이 제일 가슴 아픈 게 가족이죠. 그래서 참 자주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들려오는 소식들이 아마 제 나이 또래 되면 이제 부모님이 이제 80이 넘고 거의 90을 바라보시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이제 서로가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참 마음 아프죠. 어디가 다쳤고 또 병원에 입원하셨고 또 어쩔 때는 또 굉장한 special prayer를 요청할 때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부모님이 다 편찮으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머님이 최근에 많이 다치셨는데 이제 참 그런 마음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각자의 그런 아픔들이 있죠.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닥치는 그런 고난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6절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오늘 PPT를 혹시 준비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네네. 그렇습니다. 다음 스크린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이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그렇죠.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은 고난과 시련 중에서 크게 기뻐한다라고 오늘 말씀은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쩌면 고난이 오면은 눈물을 흘리고 또 고난이 오면 시련이 오면은 슬프잖아요. 그렇죠? 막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아픔을 느끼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바로 베드로 사도가 이 소아시아 교회 가운데 위로하기를 원하는 서신이죠. 그 당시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믿음만 얘기해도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지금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누가 와서 죽이지 않잖아요. 그러나 그때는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사실을 밝히기만 해도 죽음의 위협이 올 수 있는 그런 정말 생과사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성도들에게 지금 너무나 슬픈데 뭐라고 말하냐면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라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시련과 고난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고난이 오면 참 아프고 너무나 참 그 마음이 쓰리고 마치 그 칠흑 같은 어둠을 통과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기뻐하라고 하죠. 기뻐하는도다. 근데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첫 번째 다음 스크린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이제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하늘에 속한 복을 가진 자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왜 시련 속에서 기뻐할 수 있는가? 우리는 하늘에 속한 그런 신령한 복을 가지고 있는 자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무엇이 있게 하시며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라고 하는 거죠. 산 소망. 그러니까 우리가 시련 중에 기뻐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우리에게 산 소망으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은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영적인 복을 주시는가? 산 소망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산 소망이 근원이 어디에 있느냐? 앞에 나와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산 소망이 있는 이유는 뭐냐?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신 바로 살아계신 그 놀라운 소망이 우리와 역사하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전에 보면 그 책 제목 중에 안녕하세요 성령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읽고 학창시절에 아침에 일어나면 안녕하세요 성령님 하면서 아침에 성령님과 교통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것을 연습하고 했었는데, 여러분도 최근에 또 토요 새벽 기도 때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들려주신 말씀은 우리가 묵상하는 기도를 하잖아요. 우리가 걸어가면서도 기도하고, 하나님 성령님 오늘 어떤 일들을 저에게 보여주시기 원하십니까? 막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도, 묵상하면서 침묵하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기도죠. 걸어다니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그렇죠? 근데 그 기도의 근원이 무엇이냐? 바로 산 소망에 있다는 거죠. 우리는 살아있는 소망을 가진 자다. 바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부활의 능력을 가진 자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산 소망을 가지고 있고, 그러므로 우리가 기뻐할 수 있고 우리가 소망 중에 노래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산 소망 안에 거한다면 우리는 정말 아프고 힘들지만은 노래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제가 그 형님이 목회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 형님이 그 크론이라는 병에 걸리셨어요. 그래서 장을 두 번이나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참 살아있는 것이 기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가 그 형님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 마치 이제 죽음은 이제 그냥 없는 거죠. 이제 내가 살아있는 남은 여생은 마치 덤으로 얻은 삶이라고 생각하고 목회를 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게 이렇게 만나서 대화를 하고 또 가끔 유튜브로 나오는 설교를 듣고 하다 보면 그게 피부로 와닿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뭐 71년생인데 이렇게 보면은 염색을 안 하면 막 백발이에요. 이게 그 크론이라는 병이 참 무서운데 면역력이, 자기 면역이 강해서 막 이렇게 자기 장기를 치는 그런 질병인데, 참 그런 고난 가운데 있지만 말씀과 기도와 그 목회를 보게 되면 힘있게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고난은 슬펐는데 또 너무나 아프고 또 질병 가운데 있었고 또 수술도 하고 너무나 아픔이 있지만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살아있는 소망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삶 속에서 그 질병을 통해서 발견하고, 남은 시간은 나에게 덤으로 주신 인생이다. 남은 시간은 예수를 위해서 내가 살겠다라고 하는 그 목회 가운데 힘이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어떤 대화를 하고 만남을 가지다 보면 오히려 저도 도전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어떻게 시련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는가? 다음 스크린을 한번 볼까요? 네, 이걸 우리가 했습니다. 우리 그 다음 구절 한번 보시죠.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시련 가운데 참 노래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기업을 잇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4절에 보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유업이라는 것이 여러분, 보통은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돈이나 아니면 어떤 그 물질이나 어떤 그런 소유의 개념으로 우리가 많이 생각하는데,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기업과 유업과 유산은 다르다고 말하는 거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신다고 말씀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라는 것도 많았는데 사실은 돈이 많은 게 아니죠. 돈이 많아 본 사람들은 또 돈이 60만 불 있다고 해서 여러분 만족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또 80만 불을 갖고 싶어하고, 또 집이 또 한 채 있으면 만족할 수 있습니까? 집을 또 더 갖고 싶겠죠. 그 소유는 결국은 만족할 수 없는 거죠. 또 그 소유는 반드시 영원하지 않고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더러워지게 되죠. 특히 이제 캐나다 와서 제가 사스케추안에 살면 아무리 좋은 벤츠나 BMW도요, 이 사스케추안의 그 8시간 되는 황량한 벌판을 달리다 보면 이제 까맣게 흙으로 덮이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되면은 이게 정말 소형차인지 벤츠인지 어떤 그런 걸 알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덮이는 것을 보게 되죠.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예수 그리스도 외 모든 것들은 더러워지고 쇠하고 썩어가는 것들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가 가진 소망은 하늘에 간직한 것인데 이것은 썩지도 않고 더럽지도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이고 유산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고 하죠. 이것도 우리에게 유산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이 얼마나 얼마나 큰 유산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유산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사실, 이것도 우리에게 유산이죠. 그리고 우리가 부활하게 될 텐데 그때 부활하게 되는 그 몸이 정말 살아있는 그런 부활의 몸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우리에게 정말 그런 영원한 기업과 같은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정말 고난받지만, 우리가 고난 가운데 쓰러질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은 잠깐 우리에게 겪게 되는 고난과 어떤 시련이라고 오늘 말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야, 이 고난이 언제 끝날까, 이 시련이 언제 종식될까라고 생각해 보겠지만, 여러분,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옛날에 나이가 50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참 아저씨, 아재 그렇게 얘기했죠. 야, 그래서 동네 50대나 아저씨가 보면 야, 참 많이 늙어 보인다 그랬는데, 여러분 지금 50은요 10대입니다. 10대. 저를 보십시오. 10대잖아요. 10대. 다 그렇죠. 거의 뭐 날아다닙니다. 날아다녀요. 그렇죠? 거의 그 머리도 아직 흰머리가 가끔 나긴 한데 50이 된 10대, 60은 20대, 70은 30대, 그렇죠? 80이면 살짝 이제 조금 나이가 드셨군요. 이렇게 생각. 지금은 그래도 여러분 그렇게 젊어 보여도 어떻게 됩니까? 사실은 100세를 넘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이 많은 것 같지만 그렇게 우리에게 인생이 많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가야 되는 날들이 많아 보이지만 결국 우리가 주님을 만나 뵈야 되는 그 시간은 결코 우리에게 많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운전해서 오다 보면 막 이렇게 눈길에, 아니면 어제 눈길에 눈 왔을 때 이렇게 막 차가 이렇게 전복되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야, 딱 0. 몇몇 초만 좀 늦으면, 빠르면 바로 이 세상을 떠날 수 있는 게 지금의 현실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운전을 하시고 안전하게 이곳에 오신 게 기적이죠. 그죠?
조금만 0. 몇몇 초만 <laughs> 만약에 빗나가면 우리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닐 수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기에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산 소망을 가질 수 있다라고 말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시련 가운데 노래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가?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련 중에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했죠. 이 보호하심을 받는다는 것을 원어적인 의미로 살펴보면 어떠한 공격과 어떠한 침략에도 누구도 누구도 범접할 수 없고 공격할 수 없는 요새로 이렇게 보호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원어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깨끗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할 사람들이 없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를 덮기 때문에 나는 의롭지 않고 나는 더럽지만 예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나를 덮으시기 때문에, 마치 출애굽의 유월절에 그 어린 양 되시는 그 넘어간다는 거죠. Pass over. 그렇죠. 죽음의 신이 넘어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 좌우 문 설주, 문인방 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모든 죽음의 것들이 넘어가게 다 사망도 넘어가고 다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보호받고 우리가 안전하고 평안한 줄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련 가운데 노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얼마나 큽니까? 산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를 그 주님의 놀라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분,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슬퍼하지 않고 노래할 수 있는 것은 이 땅의 모든 사라질 것들, 그런 것들 필요 없고 우리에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정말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나에게 주신 그 주님, 그 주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노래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끝나면 또 정말 끝이 아니죠. 두 번째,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건 뭐냐면, 우리 다음 스크린을 보여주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산소망의 주님, 우리를 보호하시는 주님, 기업을 주시는 그 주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고, 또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장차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새 번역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7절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믿음을 단련하셔서 불로 단련하지만 결국 없어지고 마는 금보다 더 귀한 것이 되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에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칭찬과 영광과 존귀, 세상의 상급하고는 다릅니다. 여러분, 세상의 상급은 뭐 상장 주고 금메달 주고, 여러분 금메달을 해봐야 얼마가 되겠습니까? 또 금메달도, 금도 결국은 아무리 귀한 금도 결국 닳고 없어질 수밖에 없는 금인데, 그러나 금보다 더 귀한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정말 믿음의 이 길을 걸어갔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우리에게 얻게 하시는 것이죠. 참 그 올림픽 때 보면은 42.195km를 뛰고 이렇게 정말 그 골인 지점을 통과하는 마라톤 선수를 볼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30km를 돌파하는 손기정 선수, 막 우리가 물론 그때 제가 태어나지는 않았겠지만 <laughs> 여러분 막 그런 막 마라톤 하는 사람들이 그 결승점에 골인할 때 여러분 막 그 얼마나 그 긴박함이 있습니까? 막 기자들이 그리고 아나운서들이 아 이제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하는데 골인했을 때 그 42.195km를 정말 다 완주하고 왔을 때 그 스테디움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 영광을 축하하고 축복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마 믿음의 여정도 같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정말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지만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다 달리고 천국 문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다 면류관을 주시는 거죠. 칭찬을 주시고 또 영광을 주시고 존귀를 입혀주시는 그 주님을 우리는 기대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것들은 다 사라지는 것이죠. 그러나 나에게 주시는 그 칭찬과 존귀와 영광은 영원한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련 가운데 기뻐할 수 있고 노래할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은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계시록 21장 4절 말씀을 보겠는데요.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아이들이 얘기하죠. 목사님, 천국에는 초콜릿이 많죠. 목사님, 천국에는 사탕이 많죠. 그래, 많겠지. 그러나 그 아이들이 사탕과 초콜릿을 생각하면서 천국을 꿈꾸잖아요. 근데 여러분, 천국에는 사탕과 초콜릿보다 더 좋은 게 있죠. 눈물이 없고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 없고 곡하는 것이 없고 아픈 것이 있지 않다. 참 이게 위로가 되는 것이죠. 그럼 천국에는 아픈 게 없다라고 하는 거죠. 영원히 주님을 노래하고 예배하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고 말씀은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시련 가운데 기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산 소망을 가진 자다.
우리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가진 자다. 우리는 정말 이 온 세상 가운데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하늘의 그 영원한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가진 자다. 바로 이런 자가 바로 우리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어렵고 힘든 순간이 올 때마다 우리가 기뻐하고 노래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삶 가운데 고난이 닥쳐올 때마다 산소망의 주님, 기업을 잇게 하시는 주님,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주시는 주님, 사망과 눈물과 고통이 없는 천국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정말 믿음의 여정을 힘있게 달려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연약하고 우리가 너무나 쓰러질 때가 많고 우리가 부족하지만, 그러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산 소망의 주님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히 썩지 아니하는 그 기업을 주시되, 또 그 주님께서 칭찬과 존귀와 영광으로 우리를 덧입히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이 고난 가운데도 기뻐하며 찬양하며 노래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 낭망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완주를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